아멘. 이 시간 우리가 성서의 말씀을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성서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 목소리에 맞춰서 우리가 다 함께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도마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우리가 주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옆구리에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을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도마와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은 요한이 이 예수님 이후 부활하신 이후에 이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정리하면서 그 요한 공동체가 기록하면서 왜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도마와 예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다시 한 번 더 재기록하고 이것을 기록에 남겼느냐. 이건 참으로 중요한 사건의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으로 택한 마지막 절 읽은 이 말씀에 그 앞에 도마의 사건을 두면서 또 요한복음의 전체를 정리하면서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요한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삼십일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것을 기록하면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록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앞에, 이 기록의 말씀의 앞에 보면 바로 예수님과 도마의 만남, 예수님과 도마의 만남을 이야기하고 요한 공동체는 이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도마와 예수님의 만남은 어떻게 보면 함께한 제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예수님과 함께 그 사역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의 사건을 목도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그 사람들, 그들은 엄밀히 따지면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일 세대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요. 이 요한의 어떤 요한복음의 전문 어떤 주석에는 이것을 일 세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세대들, 일 세대입니다. 주님과 함께 사역하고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하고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모든 것을 지켜본, 더욱이 부활하신 예수를 목도한 사람들, 그들이 바로 믿음의 증언의 일 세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그 증언의 일 세대를 넘어서 이 세대로 향하고 있는 오늘 우리들이 그 믿음의 이 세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활의 증언자들이, 목도한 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이 전해져 내려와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복음을 접한 우리들이 바로 이 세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에서 도마는 예수님 이후에 예수를 믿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 오늘 우리들을 향한 것과 동일한 것이지요. 우리들에게 이 예수님과 도마의 만남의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동료 제자들이 부활한 예수를 보았다. 이러한 증언들을 도마도 오늘 이 자리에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도마는 간접적인 증언을 통해서 믿을 수 없다라고 반론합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간접적이냐? 도마가 이야기하죠. 내가 직접 보지 않고서는 믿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직접 보지 않고서는 내가 직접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도마는 자기가 직접 예수님의 상처에 만져보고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정말 너희들이, 동료들이 말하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그것을 내가 믿지 못하겠다. 그 사실을 내가 믿을 수 없다라고 도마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수를 보지, 보지 못하고 예수님 이후에 제이의 복음을 받아들인 일 세대들의 복음을 전한 그 전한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들, 우리들의 신자들이 그러한 마음을 잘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우리들은 일 세대들처럼 주님과 그 현장에서 앞에서 우리는 목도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도마의 사건이 오늘 우리와 동일한 관점에서 시점에서 모든 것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도전을 주고 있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 주님을 직접 만나보지 않고서, 그 상처에 손을 대보지 않고서는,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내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한 사람들, 처음 믿기 시작한 사람들, 믿으려고 하는 분들은 종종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정말 제가 저도 열심을 다해서 믿음을 가지고 믿고 싶은데 잘 믿어지지가 않네요. 내가 잘 믿어지지 않는 이런 때에 정말 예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을 보여주신다면 정말 저는 앞뒤 돌아보지 않고 잘 열심히 믿을 텐데, 늘 기도하지만 제가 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라는 그 확신이 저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음성을 저에게 들려주시면 제가 그 음성을 듣고 열심히 내가 믿을 수 있을 텐데, 어떤 분들은 아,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주님을 보았다라고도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늘 내 마음속에 주님이 계신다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정말 주님이 계신지 잘, 잘 모르겠습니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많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주님이 계신 증거를 보여주신다면 제가 믿을 수 있겠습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도마의 태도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가장 믿음 있는 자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여러분, 우리는 도마라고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믿음이 없다. 의심이 많은 사람. 우리는 흔히 그 도마를 그런 상징적인 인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복음성가 찬양의 가사도 있지 않습니까? 의심 많은 도마처럼 나는 믿었네. 예수님을 의심했다. 도마라고 하면 믿음이 없고 의심이 많은 사람. 우리는 늘 도마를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렇게 들어왔고 배워왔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보지 아니하면 도마의 이 위대한 도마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놓쳐버리고 많이 지나간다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마는 성장하는 과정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미성숙했다, 성장하지 않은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한편으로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그 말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내가 그 손에 있는 못의 상처를 보고, 내가 그 상처에 손가락을 대고 그 옆구리에 있는 손에 있는 그 창의 상처를 보고 거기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나는 믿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은 어떤 말입니까? 이 말은 마치 어린아이가 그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는 것과 동일한 패턴의 말입니다. 또 다르게 이야기한다면 또한 검증되지 않은 간접적인 증거에 의해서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들은 것에 대해서는 나는 확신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직접 경험하고 눈으로 보아야지만 믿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도마의 입장에서 보면 간접적으로 들은 것을 내가 믿고 따르는 것은 그건 맹목적이라는 것이죠. 도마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은 그 맹목적이다. 나는 직접 내가 확인할 수 있어야지만이 그것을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한 검증되지 않은 간접적인 증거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좀 전에도 말씀했듯이 금방 말했듯이 맹목적인 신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도마는 가장 정확한 자신의 오감으로 예수님을 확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도마의 태도, 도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평강을 선포하였고 새 시대의 임재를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주님은 도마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흔히들 도마를 보면 많이 주님께서 그 믿음 없는 도마를 꾸짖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주님의 말과 말을 보면 도마를 꾸짖는 주님이 아니시다는 것이죠. 너 왜 믿음이 없니? 너 왜 그걸 확신할 수 없니? 많이 그렇게 듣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저는 예전에 어느 청년이 저에게 찾아와서 신앙에 대해서 회의를 느낀다라고 그러한 청년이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제가 목사님, 나름대로 제가 제 삶의 현장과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 주님을 알아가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은 저에게 와서 너 왜 그렇게 신뢰도 못하고 믿지 못하니 하며 저를 야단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야단치면 칠수록 오히려 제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거부감 듭니다. 그 야단치고 야단 맞으면서까지 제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그러면서 그러한 청년들의 하소연하는 한탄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도마가 한 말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도마가 한 말에 예수님은 똑같이 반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대화에 있어서 가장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너의 이야기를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고 집중해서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그 대화의 방식의 표현입니다. 공감하는 대화의 방식의 표현이라는 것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미러링이에요. 미러링. 이 미러링이 무엇일까요? 거울로 다시 비춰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반사시켜 보는 것입니다. 반사시켜 본다는 말은 똑같이 흉내낸다는 것이죠. 똑같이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행동과 흉내와 말과 어투를 똑같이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그 사람이 전한 말의 그 감정과 생각을 모든 것을 그대로 내가 반복해 준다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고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나는 당신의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관심과 집중하여서 듣고 있습니다. 함께 하고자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도마가 한 말을 그대로 반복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손가락을 여기에 대고 내 손을 보고 손을 뻗어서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이 말은 어떤 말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마치 부모님이 사랑하는 어린아이를 품에 안고 그 아이가 했던 말을 다시 한 번 더 부모님의 확신적인 말로 그 아이의 말을 인정해주는, confirmation 해주는 그러한 말을 예수님은 도마에게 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도마가 자신의 확신을 가지고 보아야지만이 주님을 믿겠다는 그 말에 주님은 꾸짖으신 것이 아니고 도마를, 도마를 어루만지시면서 도마가 한 그 말을 주님께서는 더 성장시켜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을 우리는 두 가지를 가집니다. 하나는 도마가 예수님의 명령과 자신의 욕구대로 예수님의 죽음의 상처를 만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 도마가 그 상처를 만진 후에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읽었던 고백을 했다면, 여러분, 도마는 굉장히 어떤 사람이냐면 기적에 집중하고 보여지는 현상에서 그 기적적인 것에만 올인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직접 만져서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피상적인 신앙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의미에서는 그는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신앙을 믿음이 없는 자다, 신앙이라고 없는 자라고, 시, 신앙이 없는 자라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합니다. 만져서 믿는 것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도마는 우리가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마는 직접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도마가 만진 것은 그, 그가 보고 만진 것은 그가 본 것으로 통해서 믿은 것이 아니라 주님은 그 도마의 정확하고자 하는 말을 주님은 깊이 한층 더 이해하셨다는 것입니다. 도마는 부활한 예수의 말씀을 믿은 것이지 자신이 예수의 상처를 만져보고 믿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눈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의 말이 말을 듣고 믿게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도마를 보면 믿음이 없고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좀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도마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의심 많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상징이 떠오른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 이 도마라는 인물은 여러분 어떤 사람이냐면 굉장히 오늘날로 따지면 실증적인 사람입니다. 실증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실증주의자라는 게 뭘까요? 실증적인, 실증주의라는 게 뭘까요? 검증하고 확증된 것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추구하고 살아가는 것을 실증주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도마가 그런 사람입니다. 도마가, 도마라는 것은 그가 의심이라는 것은 진짜 믿음 없음의 의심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앞에 주님을 따르던 제자로서 나를 불러주신 그 주님을, 그 주님에 대한 고백이 다른 동료 제자들은 그 부활한 주님을 보았다라고 했는데 그들은 직접 보았지만 나는 그들이 전한 그 간접적인 증거로서가 더 확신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그들처럼 내 앞에 계신 주님을, 그 말씀을 듣고 내 믿음의 삶을 더 확고히 견고히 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굉장히 이 의심한다는 말을 부정적으로 많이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보면 굉장히 뭔가 의심이라는 말들이 많이 있다는 행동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심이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 나타납니다. 사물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한편으로는 그것을 어우 못 믿겠다, 믿지 못하겠다 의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진리에 접근하는 과정에 있어서 의심이라는 과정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 또 다른 말을, 의심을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면 질문한다는 것입니다. 도마가 나는 직접 보지 않고서는 주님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한 것은 도마가 우리말로 표현된 네거티브한 의심의 의미가 아니라 그 주님에 대한 확고하고자 하는, 진리에 대해서 확고히 하고자 하는 자기 가운데서 끊임없이 나타나는 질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십시오. 아멘 하십시오. 아멘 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면 우리는 거기에 내가 거기에 확신도 없으면서 우리는 아멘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내 주변에 아멘하는 소리가 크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확신이 없으면서도 그 주변의 소리에 압도되어서 아멘하고, 근데 무엇을 위한 아멘이라는 것이지? 오히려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음을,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옆에서 소리치고 아멘하고 큰 소리로 부르짖는 사람들, 무엇을 위해서 아멘하는 것이냐? 이것이 맞느냐라는 것. 오히려 이것이 맞는가? 여기에 대한 응답이 맞는가? 이 말씀이 맞는가? 라고 질문하는 것. 오늘 말로 표현하면 의심이 생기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신앙의 성숙한 과정에 이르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질문하는 것, 혹시나 자기 마음속에 의심이 생긴다라는 것을 여러분 두려워하고 거부하지 마십시오. 지금 내 안에 그러한 것이 생겨난다는 것은 내 믿음이 더욱더 성숙한 과정으로 가고 있는 과정의 증거라고 여러분 여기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또 도마는 한편 인간이 성장해 가는 과정을 그대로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나아가는 성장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도마가 정말 함께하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고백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도마는 그 현장에 없었다고 합니다. 열흘이 지난 이후에, 여드레가 지난 이후에 도마도 그들 동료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가 한 말마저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 듣고 계셨던 주님을 주님께서 그 도마에게 다가가셔서 도마의 말을 다시 한 번 더 확증시켜 주시고 도마로 하여금 더 굳건한 믿음의 고백자로 주님은 세워주신 것입니다. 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나아가는 성장의 과정, 보아야 하고 또한 사물과 여러 것에 대한 의심의 과정, 그리고 그것을 마주할 때 만져보고 질문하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갈 때만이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을 듣고 무언가를 했을 때 끊임없이 내 안에 질문이 일어날 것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무조건 아멘 하면 나는 믿어집니다. 여러분, 그것은 맹목적입니다. 맹신입니다. 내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배웠고 읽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 이것이 맞는지, 내가 드, 들은 것이 바른 것인지, 이것이 맞습니까? 한 번 더 확인하고 확정하는, 진리에 더 접근하는 이러한 질문과 의심의 과정의 작업이 우리 신앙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턱대고 아멘하고 맹목적으로 믿고 따라가는 것, 여러분 그것만큼 어리석고 맹신적인 고 맹목적인 신앙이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신앙이 아니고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도마는 자신의 의심이 검증되었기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그 이야기가 부활하신 주님의 복음의 진리라는 것을 도마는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도마가 나중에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십팔 절 말씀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도마의 고백, My Lord and my God. 이 여러분, 이 도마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면 이 요한복음 일 장에서 시작하는 로고스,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 말씀이 계셨다라는 그 고백과 동일한 단어의 도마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도마는 옆에 있는 다른 제자들과 보다도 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더 진리의 고백을 도마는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부활하신 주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부활을 이루신 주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도마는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도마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인간이 성장해 나가는 것처럼 신앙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보지 않고서는 안 되는 것, 의심과 믿음, 의심과 믿음을 믿을 수 없는 것. 그러나 주님을 만난 이후에 만져보고 확인하고 더욱 확고해지면서 보이지 않고 그 보이지 않는 확고함 속에서 나오는 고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예수님과 도마의 만남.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 복음을 접한 믿음의 이 세대들이 이게 주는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증거의 사료, 자료, 도전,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의 일 세대들과는 달리 우리는 정말 복음이 전해지는 소식을 듣고 우리는 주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도마가 가진 것을 완전히 뒤엎은 것이 아니라 도마는 자기가 가진 것을 더욱더 확장하고 확고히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진리 앞에서는 우리는 정말 무너지기도 하고 엎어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확고한 고백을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나가면서 믿음의 성숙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요한은, 요한 공동체는 마지막 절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이 요한, 이 도마와 예수님의 사례와 모든 것을 이야기한 이유가 뭐냐? 그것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도마의 고백을 보십시오. 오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주님은 도마가 신앙이 없는 나쁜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마가 더 도마의 그 질문과 확고하고자 하는 것에 주님은 그 도마를 향해서 더 확증시켜 주시고 도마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하도록 주님께서는 도마를 성장시켜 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어떠한 진리 앞에서 이러한 질문이 생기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더 나아가십시오. 주님, 저에게 이 확 주님에 향한 이 믿음의 의문과 질문들이 있습니다. 진리 앞에서 이 믿음의 질문과 이 믿음의 증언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 굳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내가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확고하고 확언하고 증언하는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세대로서 성숙한 삶으로 세워지는 그 가운데 있는 그러한 삶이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의 질문과 의심을 여러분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내 앞에 계신 부활하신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한층 더 성숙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맹목적인 것에서 우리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도마의 이 간절한 그에게 끊임없이 솟아나는 질문을 주님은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그의 입을 통해서 고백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한 주간이 시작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 믿음의 확증과 증언의 고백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 앞에서 늘 대면하고 서 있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의심과 두려움과 질문으로 생기지만 그 질문이 오히려 우리는 더 두려워하여서 믿음 없다고 여겨져서 우리는 그 답답함을 우리 속에 가둬두고 살아왔습니다. 주여. 하지만 주님께서는 오히려 그것을 반기시고 맞아주시고 만져주시고 확언해 주시고 확증해 주셔서 더욱더 주 진리의 말씀의 복음 앞에 굳건히 서도록 세워주시는 우리 주님이심을 오늘 도마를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저하지 아니하고 진리 앞에서 질문하게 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더욱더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